동생은 세대 몇이냐고요? 뭐야 이거? 아, 이딴 거 올리지 마십시오. 이런 거. 이런 거 왜 올립니까?
뭐야?
<laughs> 뭐라고?
어머 세상에. 어머 어머.
뭐가 어머어머인 건데?
음 저런 거였나?
아니야, 저거는 꽤 옛날이에요.
어머 어머. 어머 어머.
<laughs> 미친, 미쳤나?
어머 어머.
너 왜 자꾸 어머어머라고 하는 거야? 아니, 그리고 왜 저거 왜 또 나오는 겁니까?
말이에요.
할 말이 없다고요? 아니, 동생, 너 이런 거 처음 보냐? 아, 진짜 처음 봐?